부모가 바뀌어야 아이가 바뀐다. 안녕하세요. 독특한 우리 아이를 양육하는 모든 부모들의 길라잡이 브레인 트레이너 호호아빠입니다. 언제나 시작은 응원의 메시지로 오늘도 열심히 아이를 위해 고생하신 모든 부모님들에게 박수! 오늘은 틱 증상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혹은 우리 아이가 음성틱을 보이고 있다면 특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성틱이 근육틱보다 더 힘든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 당사자 아이겠죠? 아이 입장에서는 근육틱이건 음성틱이건 우열이 가릴 것 없이 똑같이 힘이 들 것입니다. 다만 그 증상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이 대체로 근육보다는 음성틱이 더 힘들다고 합니다. 왜요? 근육틱이야 안 보이면 그만이지만 음성틱은 보지 않아도 계속 들리니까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요즘처럼 코로나가 한창인 이 시기에 외부 활동도 거의 없는데 하루 종일 옆에서 틱 소리를 듣는다 생각해보세요. 안쓰럽고 미안한 마음도 잠깐이지 조용히 듣고 있으면은 그 답답함과 짜증감에 아이를 나무라거나 하지 말라고 억압하는 경우도 많답니다. 특히 청각에 예민한 부모라면 더더욱 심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나의 컨디션 관리와 나의 취약한 감각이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대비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우리 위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자세한 해답을 얻으실 수 있으니 아직 확인 안 하신 분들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절대 나무라거나 억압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틱은 참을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증상인데 이걸 억압한다고 좋아졌으면 진작 안 했겠죠. 그렇죠? 물론 잠깐은 참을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방귀나 트림을 억지로 참는 것처럼요. 근데 계속 나오려고 하는 방귀나 트림을 지속적으로 참을 수 있나요? 그럼 병나요. 혹여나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 아이에게 증상을 억지로 참으라고 했던 분들이 있다면 내가 방귀가 너무 매려운데 끼지 말라고 계속 억압하는 상황이 그게 아이가 느끼는 상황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냥 참으라고만 할 게 아니라 왜 가스가 차는지, 왜 속이 불편할 수밖에 없는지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그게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인지 아니면 가스를 유발하는 음식을 많이 먹어서인지 말이죠. 이것을 틱 증상과 연결을 해보면 소화 기능이 떨어졌다라는 것은 우리 억제를 담당하는 기저의 기능이 떨어졌다라는 것이 되고, 가스를 유발하는 음식을 많이 먹었다라는 것은 우리 억제를 방해하는 환경, 과도한 당 섭취나 스마트 기기와 같은 강하고 일방적인 자극에 노출되지 않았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기능적인 요소라면 그 기능을 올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활동을 시켜줘야 하는 것이고, 환경적인 요소라면 식이나 양육 방식을 바꿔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원인 요소를 자꾸 좁혀가며 필요한 요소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이 이 상황을 빨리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죠. 이러한 솔루션에 대해서는 저도 지속적으로 공유 드릴 테니 꼬아빠 채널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조금이나마 우리 아이를 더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1분 정리. 음성틱이 근육틱보다 더 힘든 이유는 주변의 이목이 더 집중되기 때문이다. 특히 부모 중 청각에 예민한 부모가 있다면 더더욱 힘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컨디션을 잘 관리하고 나의 취약한 감각을 미리 파악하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억압하지 말자. 참을 수 있었으면 진작에 안 했다. 방귀나 트림을 참으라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것 참고. 나오는 것에 집중할 게 아니라 왜 나올 수밖에 없는지에 집중해야 된다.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기능적인 요소인지 심리적인 요소인지 환경적인 요소인지 분리를 해서 접근을 해보자. 그중 우리 아이가 가장 취약한 요소에 집중해서 개선하자. 끝! 어떠셨나요? 오늘 정보가 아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을까요? 부모가 아는 만큼 아이는 바뀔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